뭐야, 고양이야? 어이씨, 깜짝이야. 오전 운동 못 가고 저녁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찍지는 못할 것 같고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명 다 고씨입니다.
우리 다 고씨야. 진짜 신기하다. 고씨 good. 그러니까
가족이다, 가족.
와이프랑 먹으려고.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탄. 탄아. 탄. 다시 앉아. 턱. <laughs> 잘했어. 좀 전에 우체국에서 뭔가 국제 소포가 왔대요. 그래서 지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어우씨, 비와. 렌즈에 비 엄청 묻는다. 뭐지? 일단은 소포를 찾아서 바로 왔는데 지금 바로 어디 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얘 근데 왜 중국에서 왔냐? 그 사이트가 중국 사이트가 아닌데? 오! 맞는 것 같아. 귀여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막 설명하다가 뭔가 말로만 설명이 안 되고 영상 자료를 못 찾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이 그래플러 인형을 가지고 설명을 해줄 겁니다. 오!
이런 식으로 이제 데라이바가 돼.
A few moments later.
카메라가 살짝 넘어졌는데 렌즈가 고장났어요. 수리비가 엄청나게 나온다 진짜. 그래서 지금 렌즈를 단렌즈를 쓰기 때문에 화각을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걸로 이따가 체육관 가서 찍을 수 있나? 한번 해봐야지. 귤도 하나 까먹고 가야지. 육지 사람들은 귤을 어떻게 까냐면 이렇게 뜯더라. 제주 사람들은 사과 깎듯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나와야지. 아, 이게 너무 멀어. 어떡하지? 이게 지금 22mm인데 너무 멀어. 단렌즈. 체육관 오늘 찍으러 갈 텐데 솔직히 잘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때마다 체육관 상황도 다르고 <clears throat> 이게 구도 찾기가 참 힘들어. 체육관에서 다들 어떻게 찍고 있지? 주짓수 브이로그 하는 사람도 혹시 나 보면 팁 좀 줘요. 난 모르겠어. 결국에는 번들 렌즈로 바꿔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7시 반인데 확실히 제주도가 안 추운 것 같아. 반팔에 후드티 하나 입고 그냥 추리닝 입고 가고 있거든요. 어떻게 가냐면, 보이나 내가? 이렇게 슬리퍼 신고 가는데 발이 좀 시렵다. 어떡하지? <laughs> 큰일 났다. 발 시려. 카페 생기네.
이게 보통 이렇게 엄지 껴가지고 잡는 경우 있어요. 이거는 힘이 솔직히 잘 안 들어가. 엄지 겹쳐서 엄지 위로 잡아보세요. 이 그립이 더 안 뜯깁니다. 우리가 손바닥은 상대방을 바라보게끔, 그다음 반대로 맞잡는 손은 내 쪽으로 손바닥과 손바닥 그립 잡아주시고, 자, 엄지가, 자, 이 쇄골 보면은 쪽 보면 이게 툭 튀어나온 뼈 있어요. 만져보세요. 자기 튀어나온 쪽 잡아주시고 팔 그립 잡고 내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는 겁니다. 일단 그립 자체는 당겨주실 거예요. 잡아주시고 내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머리 붙여주시고 턱은 팔꿈치 진짜 똑같을 것 같이 좀 아파야 돼요. 자, 내가 치고 스트레칭, 내 발에 매트 잡고. 인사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자, 이거 나누기가 많이 안 하시죠?
아, 진짜. <laughs> 오, 좋아, 좋아. 그지? 라커 걸리면 안 돼. 안 돼. 그지? 계속, 계속. 잡히면 안 돼. 아니야, 그 팔 아니야, 그 팔 아니야. 발단 쪽 잡아. 그지, 잡아, 그거. 엉덩이가 반대로 빠져야 돼. 그치, 그치. 그치. 겨드랑이 파고. 그치. 할 수 있어. 엉덩이 한 번 더. <laughs>
뒤에 머리 맞지?
언더 못하면 오버로 채워.
택배 타서 윤태한테 물어봐서 뭐 구연산, 뭐 베이킹 소다, 뭐 뭐였지? 뭐 그거 다 샀거든요.
안 쓴다고?
안 걸려, 안 걸려.
수고하셨습니다.
운동 마치고 집에 가서 오늘은 비빔면 몇 개 먹어야 되려나? 갑니다. 오랜만에 저녁 운동 며칠 연속 빡세게 하니까 좋다. 먹자.